여러분과 저에게, 저도 제 자신에게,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야 하죠. 여러분은 이 육신의 생명 말고 영적 생명이 있음을 느끼시나요? 육신의 생명과는 다른 더 신령하고 더 중요하고 더 근본적인 생명이 있음을 경험하시나요? 여러분은 기독교적인 용어로 바꿔보겠습니다. 영생을 소유하고 계시나요? 육신의 생명 말고 영혼 속에 다른 생명이 있음을 현재 지금 이 자리에서 느끼고 계시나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까요? 이 육신의 생명 말고 다른 생명을 얻는 일이 어떻게 일어날까요? 새로운 생명, 더 신령한 생명, 근본적인 생명을 어떻게 얻느냐? 듣는 겁니다. 그리고 믿는 일을 통하여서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내 알리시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말은 뭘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줄이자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기 계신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이 아들의 메시지를 듣고, 아들의 말을 듣고 믿는 자는 심판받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들 예수의 말씀을 거부하고 그 음성을 듣지 않는 자들은 어떨까요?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에 가장 많은 단어 중에 하나가 심판하신다. 이십육 절 한번 봐보십시오. 죽음, 저 너머의 삶이 계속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도전하려고 합니다. 아들 예수의 말씀을 들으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진짜 생명을 얻습니다. 심판하지 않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살 것입니다. 아들 예수의 말씀을 거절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악인도 부활하여 영원히 비참한 가운데 처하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둘 사이에 중립적인 상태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영원까지 저 너머까지 이어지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 예수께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는 아들 예수의 손에 붙들리든지 아니면 거부하고 살든지. 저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정말 호소하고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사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저는 반대로 여기에 모여 계신 모든 분들이 나중에 껄껄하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그때 주님의 말씀을 들을 걸, 그때 내가 장모의 말을 듣고 예수를 믿을 걸, 그때 내가 내 친구의 말을 듣고 예수를 믿을 걸, 그때 내가 주님께로 돌아올 걸, 이런 일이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저는 여러분 모두가 진짜 생명을 소유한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말을 듣고 그 말에 순종하여 믿으시기 바랍니다.